민수 집에 갈 수 있냐?
야, 야 이런 거 하지 말자. 아이, 나 매너 있잖아.
야 제일 쓸데없는 걱정이 민수 걱정이야.
맞아.
진짜.
민수
야, 아이.
아이, 난 매너 있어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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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너만 매너 있어?
네가 소주를 그만큼 넣어.
맛이 족같거든.
야 환타 진짜 이거 진짜 마셔야 돼?
어, 원샷.
아 생일이잖아.
하나, 둘, 셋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한민수
맞아, 이거 먹어야 된다?
야 입가심으로 꽂았다.
축하합니다.
안주.
아 알았어.
어, 아니, 아니, 아니.
저쪽 신사분께서 보내셨습니다. 한민수, 한민수, 한민수.
그, 한민수, 어, 어, 내 안주.
와 저걸 다 마신다고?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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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니 남았어. 에이 남았어.
야 물 마셔 물. 물 줘 물.
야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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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,
물. 어.
야 콜라 줘 콜라 줘 콜라 줘 콜라 줘 콜라 줘 콜라 줘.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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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야, 나한테 또 마셔.
야 이거 폭탄주 아니야?
아니야. 야 이거 뭐야? 아 야, 야.
폭탄주 맞는 거 아니야?
콜라 마셔.
내비둬 내.
콜라 마셔, 콜라 마셔.
야 물 마셔야 돼 물.
콜라야.
물 마셔야 돼. 아 미안.
야 훈이, 야 훈이 2주 만에 머리 한 거.
아 미안.
새끼들 이중으로 단대.
아우 야. 아우.
아.
아우 씨.
이 이거 카 이거 카페 이름 뭐냐?
얼굴을 왜 이렇게 확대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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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, 박수, 박수, 박수.